오늘 만난 사람이죠.
네.
누가요?
해츠상.
태치상은 옛날부터 많이 만났죠.
일본분.
옛날부터.
저희랑 같이 포린이 때부터 실력을 키운 친구입니다.
아, 어제 만난 게 아니구나.
네네.
네네.
어제 오늘 만난 게 아니구나. 예.
네네. 그러니까 인원 적으면 그냥 랜덤 스쿼드 돌리니까 랜덤 스쿼드 하다 만났어요.
저 지하집 가요.
이거 내 집 또 사람 가네. 아, 이 친구 진짜 귀찮게 됐구만. 저 럭셔리 갈게요.
야, 니네 집에 둘.
안 갔어. 그래서
럭셔리에 사람 한 명. 아, 그, 뭐지? 건웅님 위에 한 명.
럭셔리 사람 있어?
내려와요.
저한테 한 명 싸움 걸러 왔어요.
나 럭셔리인데? 포뇨 사람 있어 여기?
응, 있어.
안 보이네.
아, 나도 글로 붙어야 되는데, 나 글로 가면 죽을 것 같은데?
럭셔리에 사람 없어. 여기 없어.
뛰었나 보다, 그럼. 위에 옥상에 내렸었었거든.
지하실 집 여기 사람 있나 본데?
당신 여기 한 명 있어요? 여기 한
네.
어, 있어.
명 있어요? 저 도망왔거든요. 얘 총 먹어가지고.
네.
저 총 없는데 아무거나 권총이라도.
네네네네. 여기 펌프 드세요.
오케이. 여기 지하에 아까 상자 까는 소리 들렸어요.
문 열었다. 이거 지하, 지하.
여기, 여기, 여기.
네, 나이스.
컷.
조심.
난 운동장 한가운데 이거라도 까볼게. 난 산탄 저격총밖에 없어.
포뇨, 아니다. 서쪽 집으로 가자. 우리 팀 있는 곳.
어, 싸운다.
Enemy, enemy, enemy in your house. 컷. 총알이 필요했어.
난 총.
오, 포녀님 초근거리 저격.
저격 썼어?
어, 왜냐면 나 저격 데미지 아직 퀘스트를 못 깼거든.
조심. 얘 싸우네요. 얘 싸워요.
아, 나 위에서 쏜다! 지붕, 지붕! 내 지붕!
오케이, 오케이.
내 지붕! I'm die.
아, 포뇨 죽었어?
내려왔어요! 건웅님, 뒤, 뒤, 뒤.
아, 뭐야 이거. 가는 중. 죽었어요, 얘?
다이, 건웅 다운.
예.
기절.
걔예요?
총알.
그 포녀님 잡은 사람?
네네네, 제예요, 제예요.
아니, 뭐야.
저기 북쪽 집 하나. 뭐야. 올라갈게요.
제예요, 건웅님.
컷.
딱 걔네 방, 여기 말고.
컷 된 건가?
네네, 컷이에요. 북쪽 집에 하나 남았어요.
없는?
네, 붙었다. 저한테 붙었어요. 뭐야, 죽어야지. 한 대 맞았으면.
아, 여기 똑같은요, 그러면?
네. 근데 그거 거기 아까 다른 애가 털었는데. 어, 이따 일.
여기 똥실 하나 있다.
네네.
털다 맞았나봐요.
교전 나가지고.
여기 큰 실 있네요. 먹을게요.
군대 가면 돼요.
아, 드세요, 드세요. 저 괜찮아요.
수류탄 터졌어요.
내가 던진 것 같은데?
친구가 던졌나?
주스 하나 남아요. 홀리 주스.
어, 근데 홀리홀리한 소리 나던데 집에서.
이거 드시면 될 것 같아요.
주스 있으세요?
네, 주스 있어요.
누가 아직 파밍 덜, 거기 다 안 했나 보다.
여기 옥상, 그리고 저기 가스 스테이션에 하나.
아, 저기요?
네, 컷.
와우, 저기, 오호. 초장거리 나이스요.
뒤다. 뒤에 쏜다. 300도, 300도. 300, 300. 잘 잡을게, 이거 일단. 하나 컷.
<laughs> 너무 쉽게 잡으시는 거 아니에요?
초고수, 초고수.
주스는 여기 옥상에 있어요. 나 왜 앉아서, 기억하니?
저기 한 방 들어갔어요.
네, 이거 붙을게요. 살리고 있을 것 같아.
저 지금 어머 못해요.
네. 나 꼈다. 안녕, 친구야. 아이고.
다 컷? 다 컷?
네, 다 컷.
네, 완전 여파하셨네.
우리 짝실 여기 남아요. 5개.
오케이.
주스는 저기 위에 있었고요.
아, 주스는 전 괜찮아요, 이제.
아, 네.
주스 드셔도 될 것 같아요. 그것보다 자기장 이제 들어가죠, 슬슬.
아, 그러네. 내가 먹으면 되겠다.
그것보다 AR 분리 좀 부족한데.
제가 드릴게요.
네.
와우. 하늘에서 주스가?
<laughs>
아, 총알.
AR 분리 좀만요. 예, 오케이. 와, 맞네.
그리고 저쪽에 아까 그거 주유소 마무리 하셨어요?
가스 스테이션에. 아니요, 저 마무리 안 했어요.
그럼 살렸나 이거?
템 한번 떨궈졌나 보죠.
제가 킬 뜬 걸 확인 못 해가지고.
템 안 떨궈져 있다. 살렸나 보다.
위치상 우리 팀이 잡았을 수도 있고. 없네?
그냥 가죠.
이걸 살아갔다고?
앞에 주유소는 사람 없고 안 보이고.
네. 문은 열려있네요. 주유소에. 뭐 안에서 바꾸려 했나? 일단 체육관 쪽으로 가볼게요.
저도 같이 가요.
저기 사람 있다. 120도. 일단 무시.
120?
네, 멀어요.
확인이 안 되지.
배가 고프다.
식사 시간이네.
먹방해야겠다. 전 이미 배달 시켰습니다.
뭐 시키셨어요?
무슨 이번에 배민에서 막 뭐 홍석천이랑
이거 체육관 쪽 나와야 되거든요? 사람 만약 있으면?
뭐 하는 거 그거 세트로 뭐 하는 거.
나오는 거 있으면 잡아요.
아무튼 맛있는 거 시켰다는 거죠, 그죠?
그쵸? <laughs>
없나?
아무튼 맛있는 거.
아무튼 맛있는 거. 30분, 33분, 8시.
없네.
오케이.
털어볼까? 우리 친구 틸티드 갔어.
여기 건물 지은 흔적은 없는데, 그쵸, 없죠?
네.
아니 이렇게 문 닫고 파밍했으면 약간 변태 파밍이야.
여기 안 털렸어요.
오케이, 여기 파밍하죠.
우리 친구는 어디가?
큰실 남아요.
아, 거기 있어요?
올라가야 돼요.
네.
여기 상자, 상자, 탄 상자.
제 쪽이에요?
네, 부신 곳에서 탄 상자. 버리고 가셨어요? 화장실에? 위에 있어요. 그 옆으로 돌아가면 계단 올라가는 거 있어요.
올라가시면 돼요.
아, 나보다 사운드를 잘 들으셔. <laughs> 훨씬 잘 들으시네.
파란색 자샷 남고요.
제가 원래 총을 되게 못 쏘고 집을 못 때 보고 듣고를 잘해요.
택티컬.
<laughs> 아니, 제가 사운드 잘 못 듣거든요.
<laughs> 저 되게 옵저버예요.
상자 놓치는 경우가 많아요.
사람들이 저 배그에서도 옵저버로 써요.
저기 있어요. 저기 큰실. 저기, 예, 위에.
오케이.
근데 건웅님 1 모질라.
아, 진짜? 짝실 드릴까요? 3개 있는데.
아니. 뭐가 1위 모질라요?
딱실 들고 계시네.
네, 있어요, 짜식.
100% 안 찬다고. 99 차탄.
아, 괜찮아요.
순하당.
자기장 와요.
오케이. 자기장 빠져야겠다. 반대쪽으로 빠져야겠다.
토모다치 칠티드에 있는데?
아직도 살아있네. 존버 같은데?
지금 애들 막 싸우네? 저 혼자 다 잡았는데?
BKM?
<laughs> 거의 저 정도면은
초고수.
자기장 짜그라든다. 등선 가서 시야 좀 볼게요.
존버 할 거면 틸티드 왜 갔냐? <laughs> 저 친구. 좋아요.
저도 쭉 달려야겠다.
엄청 급하진 않으니까 가면 돼요.
네, 직진으로 달리지 말고 저희 쭉 둘러가지고 가죠.
아, 네. 시프트가 좀 위험해요, 이거. 차라리 이쪽 빨간 핑 쪽으로 붙어서.
저 앞에 점프 패드 있는데?
응? 어디요?
제 앞에요. 이쪽으로. 이제 보이시죠?
아, 네.
타고 어디로? 절로 넘어간 것 같은데, 왠지?
시프트 한번 훑고 가죠. 아, 이쪽 언덕으로. 이쪽에 사람 있을 거라서. 여기 뒤에 사람!
여기 뭐야.
뭐야, 나 뭐 맞은 거야? 와우! 하나 컷? 저한테 로켓 쏜 거 누구죠?
나이스. 여기 있어요. 이렇게 적거.
아, 잡으셨어요? 나이스. 그거 없으시죠? 그거. 화투불.
네, 없어요.
그러면 구상 먹을게요.
근데 여기 그거 있어요. 구상.
네, 저 하나 있는 거 먹을게요, 지금.
저 구상 챙기실 수 있죠?
네.
저 로켓 있으면 로켓 좀 주세요.
나이스. 로켓 만땅이야. 좋아.
좋아, 든든해. 깜짝이야, 사람인 줄 알았어.
근데 저 친구는 우리랑 반대쪽으로 가는데요? <laughs>
솔쿼드. 짝실 있으세요?
저희 그냥 네, 있어요.
오케이, 오케이.
다시 필요하세요?
아니, 저도 챙기고 있어서 6개 들고 있거든요. 빠이빠이.
추락해서 죽었다고?
뭐야?
제가 막 건물 쌓아 올라놨는데 바닥 붙은 거 아니에요?
또 몰라.
그런가 봐.
그런 거 같아.
스스로 죽었을 수도 있어.
여기서 잠깐 보죠.
이렇게 된 거 여포한다.
이러면 한 스쿼드 통째로 남아있을 수도 있겠다.
네, 가죠?
상대 보여요? 아, 저, 뭐야, 생각해보니까 우리 팀 쭉 가면 살릴 수도 있긴 하네.
어? 저걸?
혹시 살릴까요, 가서?
가볼까요?
되게 불쌍하길래 걸어오고 있는데.
도움이 될까? 일단 가봐요.
없는 것보단 나을 것 같은데. 가다 적이나 안 만났으면.
어그로라도 끌라고. 어그로 끌라고.
뭐야, 이거 지 혼자 떨어진 것 같구만, 보니까. Hey friend, are you okay?
네, 혼자 떨어졌어요. 시야 좀 봐주세요. 저 직진 달려가야 살릴 수 있을 것 같아요.
네, 보는 중.
그래도 못 살릴 것 같은데.
아니야, 살릴 수 있어.
네, come on bro.
깜빡대.
웃기네요.
아, 제발.
바로 손부터 뻗으셔야 될 것 같아요. 손부터.
오!
오. 오호호.
극적인 상봉. 뭐야, 나 바닥 안 지웠는데 바닥 왜 지워진 거야?
실을 줘야겠다.
일단 틸티드 없고요.
가죠, 이제 저희. 살려.
뭐야, 얘 틸티드 왕이야? <laughs> 구상 하나 줄까?
저희 올라갑시다.
틸티드 왕 아니고 틸티드 변태 아니야?
뭐야, 가만히 있잖아. Hey, hey, what are you doing?
뭔가 생각이 좀 많은 것 같아요, 저 친구.
근데 방금 저격 쐈어요?
저 총 맞았어요.
저기 있다, 사람. 남쪽 195도.
저 총 맞았어요. 저기 앞에.
거기 아니에요. 근데 거기 아니에요. 홍송건 거기 아니에요.
190도. 오케이. 이거 좀만 더 자리 잡고.
쟤네 싸워요. 전웅님 거기 쟤네 싸우고 있는 중이에요.
네, 자리부터 잡고 해요.
저 빠질게요, 그러면. 오, 예.
아, 이거 동쪽에, 정동쪽에. 동쪽으로 내가 올라가서 푸시해야겠다. 저 올라갈게요. 동쪽. 같이 가실래요? 아, 로켓 있으시구나. 오케이.
저 로켓 쏘고 있을게요.
백업 좀.
올라갈게요.
네.
하나 컷. 이거 다 컷인데? 다 컷, 다 컷, 다 컷. All down, all down.
쟤 점프해도 날라온다, 날라온다, 점프.
어디서, 어디서? 나 나온다, 진짜. 하나 컷. 둘 기절. 마지막. 마지막 하나인 것 같은데? Last one, last one.
아이고, 아, 저기, 제 쪽에 3명, 제 쪽에 3명.
야, 네 친구는 거기 볼 생각이 없어.
기절.
자, 저기 아래쪽에 3명 있어요. 마지막 싸움.
내 옆에, 내 옆에, 내 옆에. 컷.
그 다음에 저쪽에 2명. 우리 팀 살리길 잘했어.
잠깐만요, 회복 좀 하고. Hey, come here, come here.
제가 얘 완전 포린이네.
아이고. 내가 알아서 해야겠네.
얘 지금 거리를 헤매고 있어요, 지금.
1대3이다.
진짜요?
1대3이다. 문 열어줘. 만들어줘.
아니, 내가 쟤 없어도 돼.
<laughs>
응, 가서 빨리 뛰어가서 옵저버 하라 그래.
이쪽인데? 여기 있다. 컷.
Nice.
왼쪽 같다, 왠지. 시체 먹으러 가다 죽어.
Last one, last one.
거기 안, 벽 뭐야?
근데 이거 기절이었으니까 얘랑 같은 팀이야. 잠깐만, 총소리. 아, 지금 아이템 먹고 있구나.
벽 뭐야?
응?
벽.
저기 있다, 사람 있다.
어, 있다! 야, 찌르니까 나온다.
240, 240.
맛조개야?
아, 까비!
이.
200.
저격 들고 서, 야, 샷건 들고 그냥 너가 가서 푸시해도 되겠다.
근데 내가 지면 우리 팀 죽잖아. 1대1이네.
얘 뭐하냐?
그 자기장 저쪽이에요. 내려가야 돼, 이거. 내밀어봐, 고개. 잘 쏘네. 한 대 맞았는데, 이거?
<laughs>
Hey friend, come here, come here.
아, 뭐야, 유탄 에반데? 그냥 내가 알아서 해야겠다.
수류탄도 던지고 난리 났네.
응. 아, 죽었네.
응, 그렇다고 생각해. 어그로 끌 동안 가서 내렸어, 내렸어.
얘 못 오나 보다.
컷.
나!
Nice! Nice, nice.
역시, 역시 또 혼자 다 했죠? 12kill 뭐죠? 12kill 뭐죠?
어? Please invite me when the game is over. 오케이.
대추상?
어. 테츠상.
Hi.
We won.
Hi.
Did you